자,
분봉 뛰는 거는 가온을 언제까지 해줘요?
가온은 지금 해도 안 들어가요. 어차피 온도가 높으니까 안 들어가죠.
아, 가온은 이제 빼는 거예요?
이달 말쯤에 빼세요. 4월 말쯤에. 왜냐면 밤에는 혹시나 이렇게 차면은 안 들어가는데 요즘 센서통이잖아요. 안 들어가는데 혹시나 약한 데는 돌아갈 수도 있어. 급할 거 어차피 온도가 되면 안 들어가기 때문에 4월 말 정도 철거하신다고 보시면 돼. 자, 요건 좀 분봉 찢어 나갈 겁니다. 요건 지금 5매도 여태까지 4매벌이라고 치고 넘지가 않지요. 그러면 4매벌이에요.
음,
우리 아까 행성 사장님 보시면 가서 이런 식으로 뛰시면 돼. 만약에 일상 이항하면 이 통 가지면 요 반만 나무 부분 막으면 돼요. 이 벌통은. 다른 벌통은 앞뒤 그 공간이 있기 때문에 그걸 다 막아줘야 되고. 자, 이제 이 나무 봉판으로 이 통은 반만 막으면 자동으로 막히는 겁니다. 딱 중앙 딱 막으면 딱 막힌 거예요. 그러면 지금 요거는 여기서 뛰는 게 아니라 바로 옆으로 뛸 거예요. 왜냐면 여기 센서 달린 통이라 이동을 할 겁니다. 먹이 많죠, 먹이가. 자, 아까 3회벌이라 치고 봉판은 하나, 두 개, 세 개가 되겠네요. 여기까지. 그죠?
음.
세 장의 봉판이고 요거는 좀 충이 나갔는지 모르겠어.
예, 저도 한 세 장 정도 됩니다. 세 장씩 정도.
예, 예. 자, 여기 알 찍었네요. 이제 알 찍었어요, 여기. 자, 그러면은 자, 일단 보시자고요. 일단 먹이 많은 거 있죠? 그럼 자, 일로 하나 옮깁니다. 먹이가 두 장이니까. 그죠? 자, 두 장이고 여기서 좀 왕을 차지해야지. 왕을 돌릴 거니까. 여기는 본통에는 역봉 형성이 잘 돼 있잖아요. 그래서 신앙을 만들 때도 방어력이 그대로 살아있는 겁니다. 그래서 왕을 옮겨주는 거예요. 자, 이제 왕을 찾아야 됩니다.
음,
왕을 찾아보자고요. 자, 봉판은 놔두더라도 일단 왕만 먼저 찾으면 돼. 자, 왕이 어딨나. 여기 왕이 있네요. 자, 여기 있죠? 자, 아주 크죠? 자, 요거를 그대로 일로 띄우시면 돼요. 봉판이니까. 자, 이렇게 하면 한 장이 봉판이잖아요, 지금. 요거는 뭐, 여태가 알 조금 깔려놓고, 여태간은 먹이장이라고 보고. 그럼 요거 보호할 수 있어야 돼요.
음,
근데 아까 뭐라 했어요? 역봉이 되돌아온다 그랬죠?
네,
그럼 여왕이 이렇게 있으면 역봉이 덜 들어가요. 확실히.
음,
그래서 여기서 벽에 붙은 벌이고 뭐고 이게 먹이가 벌이 많잖아요. 그럼 여기 있는 벌을 먹이장에 보통 붙어 있는 거는 역봉이 많이 붙어 있어요. 아까 했죠? 충판에 붙어 있는 벌이 어린 벌이라고 그랬잖아요. 자, 그러니까 여기 그나마 여기 뭐 충이 있고 이런 데다가 자, 보세요. 벌을 텁니다. 자, 이건 원위치. 자, 그럼 여기 이제 봉판 장 이거 터져 나오면 두 장 벌은 되겠죠. 여기 세 장 있으니까 충분합니다. 터져 나오면 두 장 벌 넘칩니다. 이거는 일단 붙여도 돼요. 이거는 역봉이 여기서 이제 되돌아올 겁니다. 자, 여기도 일단 신앙을 이제 만들 거예요. 여기는 왕이 없죠. 여기 충이 있으니까 이제 왕대를 질 겁니다. 아까 설명한 대로.
음,
자, 일단 이렇게 놓고 여기도 당연히 저 화분통 올려드리겠죠. 여기는 여왕이 있으니까.
이렇게 하고, 아까는 격리판을 안 갖다 놨나? 자, 격리판 맞고 먹이장 들어갔죠? 자, 벌 이따가 확인을 또 해보는 거예요.
예, 먹이장.
이렇게 했어도 저녁에 이렇게 들춰보면 알아요.
예.
이따 저녁에 그 벌이 한 장만 있으면 돼. 충분히 붙어 있으면 되는 거예요. 자, 보온판으로 이렇게 좀 막아주시고, 자, 그리고 자, 비닐개포를 좀 해주시고, 자, 이럴 때는 여기 좀 간격이 좀 넓다고 보시고요. 좀 좁혀 주셔야 돼. 조금 넓어. 최대한 더 보온이 필요하니까 밑에 이럴 때는 좀 띄워놔도 관계없어요. 벌들 밑으로 다니게끔 해놓으시고, 자, 요거는 대주시면 아래로 내려서 이렇게.
음,
요거는 또 금세 한 장벌이 충분히 넘었기 때문에 봉파 터져하면 두 장벌 되지요. 금세 또 늘어요. 그럼 요거는 앞으로 제가 볼 때는 한 20일 있으면 또 될 수 있어요.
음,
계속 알을 낳고
네, 네. 계속 알을 나니까.
음.
그래서 완전히 보온을 좀 잘 해주시고. 자, 이렇게 하면 이제 한 통이 된 겁니다. 여기는 기존 왕이겠죠. 여기는 왕이고, 여기는 이제 신앙으로 만들 거예요. 여기 역봉이 형성됐기 때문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방어력이 그대로 살아있는 거다. 그죠? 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끝이에요, 이게.
그러면 거기서 이제 만약 애들이 왕대를
네. 자, 이제 일주일 후에 내가 천양은 준비가 되어 있어요.
예, 예,
일주일 앞으로 일주일 후에 내검을 해서 왕대를 제거하고 하루만 있다 천양을 넣어줄 겁니다. 바로.
음,
그래서 이렇게 하게 되면은 항시 이거 테이프를 붙여 놓으셔야 돼. 관리를.
아, 예, 기록을 해놓으라 이거죠.
그럼요. 기록을 해 놓으셔야지.
예, 예, 저도 청테이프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놓으면은 오늘이 4월 14일이죠.
예, 구왕, 구왕이.
14일 9. 14일 9항을 뗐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내가 날짜 가늠이 되잖아요.
어, 예,
그죠? 이렇게 놓고 여기는
4월 14일 무.
예, 4월 14일 무.
<laughs> 예. <laughs> 어이, 저도, 예.
이렇게 놓으면 날짜 개념이 되죠. 그냥 앞으로 일주일 있다가 왕대 제거만 하고 천양을 하루만 해서 넣어주면 끝나는 거예요.
<laughs> 왕대 재주고,
그리고 10일 있다가 보면 한 통이 된 겁니다.
음,
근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요거는 좀 센서 달린 통이라 이렇게 만약에 안 그러면 요거다가 전 보온판을 찌르고 바로 여기로 옮겨요. 그래서 뒷문으로 이용을 합니다.
센서라면 무슨 센서?
왜냐면 구황을, 요거 좀 요거 가온기 센서가
온도 관리하는
아, 가온기.
설치되어 있어서
보온해주는 거.
예, 예.
이렇게 옮기셔도 여기는 좀 산란을 최대한 더 받아가지고 이것도 6월 말까지는 실향으로 만들 거예요.
예. 나중에 꺾어버리고. 근데 구왕이라고 무조건 죽을 필요는 없어요.
아, 예, 예.
만약에 산란이 계속 좋다 그러면 계속 키워도 관계없어요.
예.
다른 통에서 내가 또 일상에 여기 또 3회 차잖아요. 반 막아서 일상에 할 겁니다. 여왕 확보를 미리 해놓는 거야.
저는 사군상을 만들려고 하는데 그거 똑같지요, 말하자면.
아예 의미 없어요. 사군상을 하지 마세요. 복잡하고.
아, 그래요?
이거 할 필요 없고요.
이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예?
그냥
이게 좋은 것 같아요. 아, 이형으로.
예, 이런 이군상 이렇게 해서
주정이나
아.
예, 주정이에요, 주정. 이건 주정은 70대, 주정 70, 물 30 넣어가지고 항상 소독을 좀 해줘요. 이거 아까 소독 다 해놓은 거예요.
아, 저도 주동 100%짜리 샀는데, 저기, 물이 30, 7, 70, 어.
물 30, 주정 70. 예, 예.
그리고 벌한테 뿌려도 상관없네.
그렇게 놓으시면 돼요. 네네. 원에 뿌리면 안 돼요.
예.
떨어져요. 그래서 소모는 보세요.
그래서 지금,
여기 이제 왕이 딸려왔잖아요. 저기는 그대로 역복이 살아있기 때문에 절대 도봉 안 당합니다. 저기는. 이래 여기가 위험해. 그렇지만 여기는 여왕이 왔기 때문에 바로 형성이 돼버려요. 거의. 그래서 여왕을 앵기는 게 좋아요. 그래서 아까 얘기했지만 분봉을 뗐다. 그럼 여기다가 하나 뭐를 이렇게 대주세요. 뭐 격리판이든 뭐다 이렇게 하나씩 비스듬하게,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이게 좀 짧은데 이런 식으로.
예, 예, 예.
이런 식으로 대주면 나중에 신앙에 대해서 알을 낳고 그러면 그때 쳐주시면 돼.
밖에서 보이지만 않게.
그게 굉장한 효과가 좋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뛰시면 돼. 그래서 여기도 여튼간에 3회가 되잖아요. 이게 6월 말까지 하는 거예요, 이 작업을. 또 3회가 되잖아. 또 뛰는 거야. 여기 일상은 뛰던 딴 통은 뛰던.
전 지금 가서 해도 상관없네요, 그러면.
그럼요. 내가 저는 좀 요것만 게장 올린 것만 꿀 딸 거고 꿀을 안 따요. 계속 이런 식으로 늘려나갑니다.
저는 지금 현재 그 통 그대로 놔두고 새로 분봉만 하려고 생각했는데.
자, 일로 와보세요. 일로 와보시면
아, 예, 예.
무가 된 거예요. 이틀 됐죠?
예, 예.
이건 2층 틀을 넣은 겁니다. 왜냐면 몇 개, 요 작은 공간에 몇 개만 넣은 거예요. 몇 개만. 몇 개만 넣어도 잘 집니다. 자, 똑같은 방법이에요. 여긴 일상이양으로 막은 거예요. 보세요. 자, 보온판 이거 됐죠? 자, 막을 때는 이렇게 완벽하게 분리시켜. 이게 보온판이에요. 이 통은 반만 딱 막으면 끝 다 막히는 거예요. 이렇게 타카로 이렇게 칩니다. 타카로 친 거예요. 자, 이 갔는데도 벌이 이렇게 바글바글 하지요. 일로 간 거예요. 똑같은 방법으로.
<laughs> 남은 벌들이 지금 그렇게 늘은 거죠.
자, 네네네. 그리고 여기 2층 틀을 넣은 거예요. 지금 2층 중이에요. 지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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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요거는 많이 안 넣어요. 몇 개. 여기서 한 10개, 15개 안 넣어요.
어,
왜? 벌이 짙기 때문에. 잘 집니다.
음,
이렇게. 자, 그러면 여기 보세요. 여기도 충분하지요? 충분하게 찼지요? 먹이장 하나 넣어준 거고.
음,
그죠? 여왕이 일로 온 겁니다. 여기 있던 여왕이 일로 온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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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렇게 해갖고 뒷문을 이렇게 낸 겁니다.
음, 음,
자, 이렇게 되면 나중에 여기 3에 들어가요. 꽉 차잖아.
그럼 다른 통으로 하나 옮기면 또 한 통이 완벽한 한 통이 된 거예요.
아, 아, 그래서 사군상은 안 되겠구나.
네, 그냥 그거 복잡하게만
그, <laughs> 어, 예, 옮기지.
사군상을 해봐야 두 장씩 넣으려니까
<laughs>
네.
복잡하고 이것도
예, 맞아요, 맞아요. 지금 보니까
예, 맞아요.
그 벌통 많은데 그거 굳이
예. <laughs>
사군상이 안 되는 이유가 있네요, 그렇게.
네 개씩 막아갖고.
예, 이게 편해, 이게.
복잡해요.
예, 복잡하더라고
예.
복잡하니까 이런 식으로만 해서
보니까.
그건 단순하게 구매만 하는 의미인데,
반 막아서 계속 이런 식으로 뛰어나가면 돼요.
예.
아, 예, 예, 예.
일거리만 더 많고,
얘도 이제
아이고, 오늘 기름값
그러면 이거 저끼고 뭐하고 벌통이
10일이니까,
뺐네요, 저도.
이거는 두
예.
<laughs>
10일이니까 일주일 지나면은 한 20, 19일, 20일 되잖아요.
장 되면 이거 온 통이 한 가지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걸 두 개를 빼서 옮기면 한 통이 돼.
19일이나 20일 날 내가면서 왕대 싹 따버릴 겁니다.
금방 두 장 증소하고 뭐 이러면.
그 하루만 열어서 다른 처녀왕 나오는 거 누우면 돼요.
음,
그럼 바로 받아주는 거예요. 그러면 얘는 이제 10일 날짜만 체크해놨으면은 여튼간에 19일, 20일쯤에서 놓아줄 거예요. 처녀왕 19일에서 20일 날 놓아준다고? 그러면 이달 말이면은 바로 산란 시작되죠. 그냥 5월 1일부터 산란은 무조건 시작되는 거지. 산란 시작하면 한 달 산란 받으면 여기 꽉 차고 남아요.
음,
금방입니다. 신앙들은 오면 산란 엄청 밀고 나가요.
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무조건 저는 4매 기준으로 해서 무조건 갈라 나갑니다. 그러니까 한 60근 갖고도 400근 거의 만들어내는 거예요. 네.
아, 이 벌통이 진짜 좋네.
아, 아니, 늘리는 방법이 그게 있었구나.
그래서
저는 지금 있는 건 그대로 두고 새 것만 생각하니까,
보통이 여기 원장님이 교육 이거 별도로 벌통을 여기서 주문을 해서 아주 여기서 고안을 해서 만들었었는데
저쪽도 떼어놨고, 네, 이렇게 만들어라 해서 만드는 멀통이
음,
어,
그 전에는
제가
벌통이.
이렇게 나왔단 말이에요.
옛날에 이렇게 나왔죠.
아, 아, 이 플라스틱
이렇게 한 군데 붙어서
네.
통 이거 말이죠.
그 후문이 한 군데로 붙었는데 저거는 이 가운데로 딱 나와.
네. 저렇게 이제 가운데로 있으면은 무조건 반밖에 못 막잖아. 이거는 3매까지 막을 수, 소문
아,
그러니까 이쪽이 5장, 그쪽은 2장
여기 3매면 딱 3매 막아요.
아, 이렇게 왔다 왔다.
이렇게 되고,
네.
네. 조정이 가능한.
그러니까 저쪽으로 가도 되고 일로 와도 되는데 이건 딱 가운데뿐이 안 돼.
아, 이거 아이디어가 되게 좋네.
음.
저 직접 고안을 해서 저다가 의뢰를 해서 만드신 거예요.
아, 이건 특허 내야 되는데.
네.
<laughs>
자, 이상입니다.
<laughs>
이제
아이고,
아유,
끄시면 돼.
좋은 거
고생하셨습니다. 예.
네.
배웠습니다, 저는.
이제 끄시면.
이게 끝.